이번에 알아볼 도시는요, 바로 서부 경남 중심도시 진주시입니다. 진주는 저도 이모가 살고 계셔가지고 자주 가는 도시인데요.
예, 예.
볼거리도 많고 또 맛집도 많아가지고 살기 좋은 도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기자님, 진주는 어떤 도시인가요?
네, 진주시는 서부 경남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도시죠. 34만 명이 살고 있는 도시고요. 경남에서는 지자체 인구순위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4위여도 상징성이 있는 게요.
네.
1위부터 3위까지가 창원, 김해, 양산입니다. 다 경남 동부에 쏠려 있는 도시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상 경남 제2의 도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진주하면 교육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34만 인구에 고등학교만 23개, 폴리텍과 방통대를 포함한 대학만 6개입니다.
네.
인구의 25% 이상이 학생 인구라고 분류될 정도로 학생이 많은 도시고요.
네.
사천에서도 진주로 통학하는 고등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저도 진주가 그 교육도시다 이거는 알고 있었는데요. 서부 경남의 중심도시라는 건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연구원님이 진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들려주시면 어떤 게 있나요?
예. 이제 뭐 교육도시고 이제 거기가 이제 뭐 이제 진주가 교육도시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소비도시인 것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좀 다른 면을 좀 이야기하자면은 남자분들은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진해가 이제 해군의 요람이잖아요. 이제 해군
네.
음, 음,
교육사령부가 이제 진해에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진주는 이제 공군의 요람입니다.
그렇죠.
음,
왜냐하면 이제 공군 병사, 부사관 후보생, 사관 후보생, 예비역들이 훈련하고 교육하는 곳이 이제 공군 교육사령부인데요.
네.
이 공군 교육사령부가 지금 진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훈련을 받게 되면은 공군 같은 경우에는 공군 기본 군사 훈련단이라고 하는 것을 훈련소를 받는데요. 마치 이제 우리로 치면은 뭐 육군으로 치면은 뭐 논산훈련소 같은 그런 개념인 거죠.
음, 네.
여기서 이 군사 훈련단도 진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을 받고 나서 병사가 이제 자대를 배치받기 전에 자기 특직, 이제 자기 보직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네.
통신병이면 통신병, 행정병이면 행정병 이런 식으로 보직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보직을 받는 경우에는 그 보직과 관련한 후반기 교육을 따로 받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공군 같은 경우는 뭐뭐 학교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그 교육을 하는 곳을.
네.
그래서 공군에서 그런 후반기 교육을 받는 행정학교, 정보통신학교, 군수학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진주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진주는 서부 경남의 중심지에 있다 보니까 서부 경남을 방위하는 육군 부대도 있거든요.
네.
39사단의 118 보병여단이 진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예비군 관리와 남해안 일대 해안 경계를 도맡아 하는 그런 부대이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이제 진주의 도시적 여건이 상당히 훌륭하다.
음,
왜냐하면 뭐 방위의 서부 경남 방위의 중심지가 있는 부대가 위치해 있기도 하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하나의 어떤 그 군의 교육사령부가 운영이 된다는 거는 그곳이 장병들이나 장병분들 가족이라든가 심지어 이제 공군 같은 경우에는 한 곳에서 사관과 부사관 후보생이 똑같이 훈련을 받거든요.
네. 음,
그렇다고 하면 그분들 가족이나 그 당사자들 본인만 해도 숫자가 다 많을 텐데 이런 숫자가 많은 분들을 기본적으로 부양할 수 있는 경제적 여건이 되는 도시다.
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산업을 좀 평가해 보면 진주는 원래 이제 서부 경남의 소비도시 역할을 하는 곳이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영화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알기로는 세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똑같은 34만 명 도시치고는 사실은 꽤 많은 영화관이 있고 또 마트라든가 이런 것들 백화점도 조그맣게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마트 같은 경우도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교육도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교육도시도 맞습니다. 이제 고등학교만 해도 20군데가 넘고 이제 대학만 해도 6개인데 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통합됐잖아요.
음, 네.
경상국립대학교로 국립대 이렇게 통합됐기 때문에 원래는 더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소비도시고 교육도시 맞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인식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어 왔고 그리고 그런 색깔이 이제 진주의 컬러라고 이제 많이 여겨졌죠.
음,
근데 한편 이제 진주가 새로운 걸 좀 모색을 하기 위해서요.
네.
사천시에 이제 항공우주청이 생기잖아요. 그 전부터 이제 사천에 카이가 있었기 때문에 항공우주 산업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그런 도시였는데요.
맞아요.
진주에서도 사천하고 또 이웃해 있기 때문에 이것과 또 발맞추어서 항공국가산업단지를 이제 진주에다 조성을 했습니다.
음, 네.
조성하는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기업이 또 들어올 거고요.
네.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제 지방균형 정책을 일원으로 내셨던 게 각 지자체별로 해서 광역 지자체별로 혁신도시를 만들겠다. 그래서 서울과 서울에 있는 여러 공기업이라든가 공공기관을 퍼지도록 이렇게 내려보내겠다.
음,
이렇게 공약을 하신 내용이 있어요.
네.
경남에서는 그게 진주였고요. 진주 혁신도시라고 해서 혁신도시가 조성이 됐고 LH를 필두로 해서 주택이나 국토와 관련한 여러 공기업이나 사기업들이 많이 이주를 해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좀 다양한 면으로 지금 발전을 모색하고 있는 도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전통적으로는 소비도시 또 교육도시였는데 이제 다른 산업을 발판으로 조금 활로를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진주는 볼거리가 뭐가 있나요?
네, 몇 가지만 좀 살펴보면요. 매년 10월 10일부터 16일 일주일 동안 열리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가장 유명합니다. 임진왜란 때 김시민 장군이 왜군의 그 보급로를 끊으려는 목적으로 진주성에 오랫동안 철통 같은 방어를 하셨죠.
음,
이게 진주성 전투죠.
네.
네.
이때 성내 인원을 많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을 사용했는데 곽재우 장군이 성밖 뒷산으로 숨어서 횃불을 들고 그 왜군을 교란하기도 했고요.
음, 네.
김시민 장군 본인도 군사신호 용도로 남강에 풍등과 등불을 띄운 것이 이 시초가 됐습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김시민 장군 사후에 제2차 진주성 전투가 열렸는데요. 이때는 안타깝게도 성이 함락됐고 왜군이 진주 시민들을 무차별 학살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진주 백성들 사이에서 추모의 의미로 남강에 유등을 띄우는 민속 행사가 생겼습니다. 이때 유래가 발전해서 오늘날의 남강 유등 축제로 발전하게 되었죠.
음, 네.
2014년에 최대 방문단 수를 찍었는데요. 280여만 명이 방문했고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한 대한민국 대표 중 하나가 바로 이 유등축제입니다. 네.
그렇군요. 유등축제는 저도 매년 가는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 빛이 정말 예쁘잖아요.
그렇죠.
먹거리도 많고 사람도 많고 사람 구경도 하러 가고 또 사진도 찍으러 가는데 또 구체적으로 어떤 행사가 있나요, 진주에는?
그렇죠. 일단 좀 듣다 보니까 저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진주성 전투를 이제 진주성 싸움 이렇게 했거든요.
네.
그냥 큰 전
아, 네.
했거든요. <laughs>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진주성 전투라고 이제 전투라고 부를 만한 규모가 아니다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사학하시는 분들은.
아, 네.
그래서 진주성 싸움이라고 이렇게 했고요.
싸움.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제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진주성 전투 이렇게 분류하더라고요.
음,
근데 요즘은 진주 대첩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점점 커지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이에 맞다라고 또 생각이 드는 게요.
네.
이 진주성 전투의 전체적인 과정을 다 살펴보면요.
네.
그때 당시에 왜군이 한 2만 명, 3만 명 정도로 이렇게 파악이 돼요. 이제 적군이 3만 명 정도였는데 그때 진주성 안에 있는 병사들하고 그리고 진주성 안에 있는 주민들 다 포함하면 3천 명 끽해야 3천 명 정도 되는 그 정도 숫자였어요.
네. 어, 작았네요.
그래서 작았죠.
음.
네.
그래서 이제 10배가 넘는 이제 대군이 이제 몰려오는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떡해.
근데 김시민 장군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굉장히 리더십이 뛰어난 분이었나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김시민 장군이 항상 이제 그 주민들하고 병사들을 불러가지고 본인이 연설했는데 그 연설 내용 중에 지금까지 이제 전해져 내려오는 것 중에 일본이 그때 이제 그 일본군이 그 조선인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알겠지만은 도깨비 가면 같은 걸 쓰고 막 털 달린 이런 투구 같은 걸 쓰고 이렇게 막 전투에 참여하거든요.
네. 네. 음, 네네네네네.
특히 키 큰 병사들 이런 사람들 앞세워서 이렇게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그게 뭐 도깨비처럼 그들 눈에는 보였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이제 김시민 장군이 그런 말을 했대요. 도깨비 가면 쓰고 쟤네가 저러는 거는 그만큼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다.
음,
근데 실제로 쟤네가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용기만 있으면 쟤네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많이 연설을 하셨대요.
네.
그래서 이제 진주성 전투가 이제 일어났고 그 전투가 한 번 하고 끝난 게 아니고 성을 함락하기 위해서 여러 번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계속, 계속. 네.
그래서 뭐 주민들 같은 경우 끓는 물도 붓고 뭐 돌도 붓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군을 제압하고 김시민 장군 같은 경우도 막 본인이 이제 앞장서서 활도 쏘고 뭐 공성전 방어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전투를 유리하게 이렇게 이끌어 나가고 있었는데 전투 전에 다른 그 조선군 그 부대에서 찾아왔대요.
음, 네.
우리도 합류해서 싸우겠다라고 찾아왔는데 보통은 문을 열어주잖아요.
오, 네.
한 명 한 명이 아쉬운 상황이니까.
그쵸. 네.
근데 그 김시민 장군은 문을 안 열어줬대요. 왜냐하면 문을 열어주게 되면 지금까지 싸웠던 지휘체계가 다 무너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오히려 더 우리가 오합지졸이 될 것이다.
아, 왜요? 그렇구나. 네.
그렇게 해서 본인은 힘든 판단이겠지만 아쉽지만 문을 못 열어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어, 힘든 결정을, 네, 하셨네요.
그래서 이제 그 적은 인원으로 수성을 하신 건데요. 이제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 안타까운 거는 일주일 동안 그렇게 치고받고 주고받고 하다가 마지막 날에 제가 알기로는 팔에 조총을 맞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거든요.
아이고. 네.
그래서 참 안타깝게 이렇게 돌아가신 분이 된 거고요. 그리고 뭐 결론적으로 또 이야기하자면은 그 다음에 이제 2차, 그 다음 해에 이제 2차 진주성 전투가 있어요.
네.
이때 이제 그 일본군들이 굉장히 그 진주에 있는 그 주민들한테 백성들한테 당했던 게 생각나니까 이 사람들이 진주 백성들을 무차별 학살해 버립니다.
네. 어머.
성문을 열고 나서. 그래서 그때 살아남은 진주분들 거의 없고 뭐 남강에 피로 물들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그런 대목이고, 근데 만약 김시민 장군 같은 분이 안 계셨으면은 진주성을 넘으면 호남으로 가게 되거든요.
음. 네.
호남은 곡창지대잖아요.
네.
그래서 그 호남을 만약에 그 일본군이 접수를 했다라고 하면 더 오랫동안 조선에 머물면서 전투를 할 수 있었겠죠.
안 계셨으면 역사가 바뀌었을 수도 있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성을 사수하는 게 이제 김시민 장군은 최대 목표다라고 생각을 해서 성 밖으로 나가서 일본군을 추격하자라고 해도 절대 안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성을 지키는 게 우리 목표다. 추격하는 건 이제 우리 목표가 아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좀 다른 이야기로 좀 샜는데,
아, 너무
아,
<laughs> 예, 예.
재밌어요. 네, 역사를 어떻게, 네.
역사에 대해서도 너무 잘 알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요 <laughs>
듣고 싶네, 계속.
다음에
<laughs>
근래 이제 관련된 책을 읽어가지고
네, 다음에 한번 특집으로 한번 해주세요.
음,
역사 이야기.
특집으로 피디님 역량인데 <laughs> 피디님이 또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어가 주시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유등축제 행사를 좀 말씀드리면요.
네.
흔히 이제 진주성이라고 제가 부르죠. 촉석루하고 이제 진주교 일대가 유등과 어우러지는 풍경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다는 게 축제에 참여하신 분들의 대부분의 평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개막식 때는 불꽃놀이도 함께 진행이 되고요.
네.
그 밖에 이제 가족들의 소망등을 달거나 소망등을 유등으로 띄울 수 있는 그런 체험 행사도 있고요. 진주성 전투를 재현하는 행사도 함께 열리고요.
음, 네.
동아시아 각국에 있는 유등을 전시하는 행사도 함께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단독 행사로도 유명한 것 같은데요. 이제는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순수 예술제입니다.
음. 아, 유명하죠.
개천예술제가 그 근처에서 열리고요.
네.
그리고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행사도 이때 어워드랑 맞춰가지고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음, 네, 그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중에 어워드 행사 같이 진행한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작년에 아마 그 워너원의 박지훈 씨가 신인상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네. 그렇죠.
음.
예.
맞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잘 알고 계시네요.
아, 그렇죠.
예. 네네.
워너원 좋아했었습니다.
아, 좋아하셨습니까?
네.
아, 예.
<laughs> 네, 이어서 기자님이 볼거리, 진주 볼거리 몇 개만 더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나요?
네. 현재 진주시는 유네스코 창의도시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유네스코가 지정한 문화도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유등축제로 유명한 진주성과 남강, 진주도시 외곽을 품고 있는 거대한 진양호가 있습니다. 또 진주희망교에서 시작해 남강을 지나서 진주교까지 가는 레일바이크도 많은 호응을 얻고 있고요.
네.
네.
진주 외곽으로 가면 이반성면으로 가시면 침엽수원도 있고 열대식물원 등 보유원만 8개가 넘는 경상남도 식물원도 있습니다.
예. 여기 되게 넓게 잘 해놨더라고요.
네,
예.
어, 좋습니다.
굉장히 풍성하게 볼거리가
예.
아,
많습니다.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식물원. 네, 좋습니다.
네.
진주 가시는 분들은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또 유등축제 기간에도 맞춰서 방문을 하면 조금 더 볼거리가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진주 외곽은요, 유등축제 기간에도 차가 조금 안 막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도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등축제 기간 때 그냥 꽉 막혀가지고 아예 차를 못 들고 들어가는 수준인데 여기는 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계속해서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조금 이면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좋은 점도 있는 반면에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진주시가?
그러니까 진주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진주시하고 진양군이 통합된 도시거든요.
네.
저는 제 기억 속엔 진양군은 없습니다.
네.
근데 과거에 뭐 어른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옛날에 뭐 여기부터 진양이고 저기서부터 진주고 그런 이야기 하신 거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진주시와 진양군이 통합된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도심 지역인 구진주시 지역과 외곽 지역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진주시 분들도 외곽 지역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네.
시내 지역, 외곽 지역 이렇게 부르던데 외곽 지역으로 가면 흔히 이제 과거 이제 진양군 지역인 그 외곽 지역이라 부르는 그곳에 가면은 생활 수준 편차가 너무 심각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진양군 일대로 들어가면은 열악하다 싶을 정도로 생활 환경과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고 서부 경남에 있는 웬만한 군보다 생활 환경 인프라가 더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시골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취약한 농촌 지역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진주 도심 지역은 괜찮나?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혁신도시가 형성되면서 혁신도시에 굉장히 양질의 주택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음, 네.
아파트 단지가 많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되면서 이제 혁신도시로 인구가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주 도심이 되려 공동화가 지금 우려가 되고 있고 구도심 진주 지역이 텅 비었다고 이야기가 하는 정도거든요.
네.
그리고 해가 가면 갈수록 인구가 지금 줄어가지고 하루빨리 대책이 필요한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막상 또 이게 아이러니한 게 이 혁신도시는 너무 큰 규모로 지어놔가지고요.
음, 네. 네네.
주말에 가면 신호등 불도 안 켜주거든요. 그 주말만 되면은 이제 그분들이 다 서울로 올라가시니까 주말 되면 완전히
어머. 네.
음,
유령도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좀 문제가 많네요.
네, 문제가 지금 많습니다.
네.
근데 뭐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
교육도시라면 이제 학생들이 많은 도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진주시, 근데 이제 진주시 같은 경우에는 축구단에 이제 준프로 팀, 그러니까 세미 프로만 참여하는 K리그 4부 리그 팀이 진주시민 축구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K리그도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4부 리그라고 하면은 시민분들의 눈에 그게 마음에 들까,
네. 안 보지 않을까요? 네, 관심이, 네.
네.
충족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야구 같은 것도 이제 대학생분들 응원 많이 하는데 이제 NC 경기가 있는 날은 마산에서 이제 진주 가는 그 길이 정체가 될 정도로 진주에서 마산 보러 이제 그 마산까지 이제 야구 보러 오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네. 음,
네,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진주시가 냉정하게 이제 이런 청년 학생들의 문화적 욕구를 다
네.
음,
충족해 주냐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들어보니까 학생들, 뭐 청년들이 뭐 이용할 만한 그런 문화생활도 없을 것 같고요. 인프라가 좀 부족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서부경남 중심 도시라는 말을 하는데 그거에 좀 걸맞지 않게 소프트파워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문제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어떤 문제가 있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경상국립대는 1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다니는 글로컬 대학이자 거점 국립대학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진주시가 이들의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충족시켜 주지를 못하니까 오히려 학생들이 창원이나 대구 등으로 가서 소비를 하게 되는 게 현재 진주가 겪는 가장 큰 경제적 맹점입니다.
음,
네네.
또 지방 균형 정책으로 LH 등의 공기업이 이전을 하기는 했으나 막상 주택 관련 부처인 국토부 등 부처와 관련 산하기관은 서울과 세종에 머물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반쪽짜리 이전에 그쳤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네.
음,
자연스럽게 LH와 주로 일하는 기업들도 커뮤니케이션 이슈 때문에 서울과 세종에 사무실을 두고 진주에는 그 소수의 그 뭐 인원들만 파견 직원들만 근무하고 있는 그런
네.
네.
실정이고요.
네.
혁신도시가 부대도시로 개발이 됐지만 진주 인구가 늘지 않는 거는 이 원인이 다 이런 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네, 그렇네요.
그 뭐 한 번씩 이제 국제 뉴스 같은 거 보면 영연방 국가들끼리 뭐 회의도 하고 영연방 국가들끼리 군사훈련도 같이 했다 그러니까
음.
음,
우리나라 국민들께서 많이 오해하시는 게 아, 영연방이면 되게 뭐 큰 조직인가 보다,
네.
음,
국제 조직인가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실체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냥 친하게 지내는 거지.
음,
음.
저는 이제 진주를 평가할 때 진짜 좀 개인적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진주라는 도시를 오히려 좀먹고 있는 평가라고 보여지는 게요.
<laughs> 네. 네.
진주를 두고 항상 서부 경남 중심 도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근데 서부 경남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생활권이나 하나의 경제권도 묶여 있냐? 그렇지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 뭐 경남도청 서부청사가 이제 사실 그래서 이제 진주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아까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주가 이제 경남 제2의 도시라는 평가를 받는
음,
음.
이유도 서부청사가 거기 가 있으니까 그런
음,
네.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말고 이제 경제적인 거나 아니면 생활 일상적인 걸 생각해 봤을 때 실질적으로 서부 경남 중심 도시로서 이제 진주가 경제적 사회적 통합지로서 기능을 하고 있냐?
음,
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서부 경남은 사실 이제 대구나 또 완전 하동이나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순천이나 광주까지도 생활권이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진주로 소비활동 오시는 분들이 있기는 있지만은 과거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서부 경남 중심 도시긴 하지만은 행정적 기능만 있는 상태고 경제적 기능은 지금 분산되어 있다는 어려움이 있고요.
음. 네. 네.
행정적 기능도 좀 엄밀하게 말하면은 결국에는 대부분의 업무는 도청 가서 봐야 돼요.
네,
네.
서부청사 가서 해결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해결 못하는 것도 많아요.
네.
그럼 과연 이거를 이제 제2 도시고 이게 서부청사가 실질적으로 행정 중심지로 기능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느냐? 그거는 좀 아니라는 생각이 또
네.
음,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또 한편으로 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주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서부 경남 분들이 소비를 하러 오려면 대구나 광주보다 본인들이 뭔가 좀 특색 있는 소비 패턴을 만들어서 찾아야 되는 그런 지금 의무에 지금 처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진주는 학생들이 많은 젊은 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좀 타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맞아요. 음.
젊은 창업자들이 자유롭게 창업할 수 있는 여지를 열어주면서 진주라는 도시를 좀 더 소비하기 매력적인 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지
네,
음.
않나. 그리고 지금 이제 어쨌든 많은 주목을 모으고 있는 게 우리나라는 참고로 이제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관광 불법입니다.
네. 네.
근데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외국인 유학생이나 이런 분들 대상으로 하는 의료관광은 허락을 해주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진주 같은 경우에는 경상대병원이 890병상으로 있고, 뭐 저희가 저번에 <laughs> 김해 이야기 있었는데
네, 네,
네.
50만 도시인 김해는 300병상짜리 병원도 없는데 희한하게 이제 진주 같은 경우는 경상대 병원이 있어서 890병상짜리 병원이 있어요.
네. 아이고, 네.
그리고 300병상급 종합병원 다 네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진주의료원이 이번에 그 홍준표 지사 때 없어졌지만은 그 경남 공공의료원 진주병원으로 이번에 다시 개원을 할 겁니다.
음.
그렇게
네.
음,
되면 사실 병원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의료 쇼핑이나 의료관광 같은 요소를 좀 강화해서 진주의 활로를 좀 모색하면 좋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야기 들어보니까 좀 변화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예.
그러면요, 이제 진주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 당선자 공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진주시 박대출 후보 공약이 어떤 게 있었나요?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신시가지를 포함하면서도 그러니까 여기는 진보세가 높은 동네죠. 젊은 분들이 많이 사시니까요.
네.
문산읍, 내동면, 정촌면 등 도농복합선거구로 구성된 진주시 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을 지역보다는 그래서 보수세가 좀 덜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우주항공 관련 공약이 지금 박대출 후보의 공약이었거든요.
네.
민군 겸용 우주항공 소재 인증 지원센터 설립하겠다. 디지털 마케팅 지원센터 설립하겠다. 천연물 임상 지원센터 건립하겠다. 지질유산센터를 추진하겠다. 이런 게 공약인데요. 뭐 그 밖에도 이제 국립공원공단 동부지역본부로 완수하겠다.
네네.
국토안전실증센터 설립하겠다. 각종 기관 유치에 대부분 공약이 좀 쏠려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박대출 후보가 공약을 대충 냈다 이런 게 아니고 원래 중소도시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그 대부분의 기관을 유치해서 인구를 늘리는 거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좀 특징이 있는 게 아닌가 좀 싶고요. 물론 뭐 한편으로 단순히 기관 유치뿐만 아니라 국립현대미술관 진주 분관 유치 이런 것처럼 뭐 시민들에게 조금 더 복지 혜택으로 돌아갈 만한 것들, 그리고 이제 동대마다 핀셋 지역 공약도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진주가 34만 인구인데 시가 꽤 넓어요. 그래서 빈 땅이 아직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빈 땅을 잘 채울 수 있는 기관 같은 걸 유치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고요. 혁신도시와 이제 도농복합지구 개발을 바탕으로 인구 유치를 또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관 유치가 사실 주요 공약으로 작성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업 계획안으로 편성된 내용이 있어서 시간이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공약들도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현재 사업 계획안으로 편성되지 않은 내용들이 있어서요. 달성될지 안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기존 주민 삶에는 얼마나 영향을 주겠냐. 인구가 는다고 해서 기존에 계신 주민분들의 삶이 좋아지겠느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될지 좀 귀추를 지켜봐야 될 부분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다음 후보 공약도 살펴볼 텐데요. 이분 후보 맞나요? 오타가 아까 있다고 들었는데 아닙니까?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까? 네. 김종호 후보 공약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어떤 공약이 있나요?
김종호 의원 공약이 아니고 이제 강민국 의원 공약.
네, 강민.
예, 강민국 의원 공약.
아, 그렇군요.
제가 대본에 잘못 작성해드렸어요.
여기가 오타였군요.
예,
<laughs>
아, 네.
김종호 의원은 지난번에 제가 다뤘었죠.
네,
여기는 그게 없군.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오타인가요? 이렇게 물어본 게 다음이 강민국 의원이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본을 이렇게 쓰는 과정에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김정호 의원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다들.
아, 그래, 김종호 의원한테 마음이 좀 이게 갔나?
<laughs> 그런가 봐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제 이분은 저번에 다뤘던 분 같은데 동명이인이신가? 여기 또 왜 적혀있지?
내일 또.
심지어 옷도 지금 둘 다 빨간색으로 맞춰 입었는데 오늘
라고. 네.
아,
좀
<laughs>
그러네요.
빨간색스럽지 못한 그런 면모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의도치 않게, 네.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강민국 의원님 공약 한번 알려주시죠.
음. 네.
네.
일단 여기 진주 을은요. 구도심하고 면 지역이 위치한 곳이죠. 그렇다면 아무래도 보수 강세가 조금 있는 지역이고요.
네.
사천과 연계해서 우주항공산업 클러스터 조성하겠다는 공약과 대기업 물류센터를 유치하겠다는 공약, 진주에 부족한 스포츠 산업을 유치하겠다는 공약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항공국가 산업단지에 관련한 기업을 유치하고 투자진흥지구를 지정해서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것인데요.
음,
강민국 후보 공약도 산업 측면에 또 많이 쏠려 있죠.
네네.
네.
좀 전에 우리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러니까 진주라는 도시가 좀 프리미엄급에 가깝다라고 보여는 져요.
네네.
그런데 막상 그곳 시민들이 즐기기에는 조금 뭔가 빠진 듯한 그 뭐 노는 땅도 아직도 많고 여러 가지 뭐 야구를 보기 위해서 NC 야구를 보기 위해서 마산으로 넘어온다든지
음, 네.
네네.
아니면 창원 대구로 간다든지 요렇게 조금 플랫폼 같은 역할을 지금까지 하고 있지 않나,
네. 음,
네.
중심이라고 하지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진주시 같은 경우에는 갑을 지역이 조금 보수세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보수에서 좀 많은 국회의원들이 좀 당선이 되셨는데 앞으로는 좀 이 아까운 진주시를 좀 예쁘게 좀 잘 꾸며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예.
진주시 어떻게 발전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연구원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이게 뭐 이제 그 뭐 박대출 의원님, 뭐 강민국 의원님 두 분을 두고 뭐 이야기를 하는 건데, 강민국 의원님 같은 경우는 원래 도의원 출신이시거든요.
네. 네.
원래 도의원이고 뭐 이제 관련해서 뭐 법과 관련한 그런 직업을 가지시진 않았지만은 법학 박사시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미지 자체는 좀 온화하다는 평가가 좀 많고, 제가 알기로 지금 올해 1월부터 정무위원회 간사로 잠깐 이렇게 남은 임기 동안 활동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상임위원회 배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정무위에 계신다고 하시면은 앞으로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실 것 같고, 정무위가 이제 보통 국무총리실 산하에 있는 기관들, 그리고 대부분 경제금융기관들이거든요.
네.
그런 기관들을 이제 책임지는 그런 위원회인데, 여기가 이제 사실은 의원들도 그렇게 선호를 안 하기도 하는 그런 위원회지만 사실 알짜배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하면 기관 유치에 뭐 강민국 의원이 힘을 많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박대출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19대 국회 때 들어갔으니까 지금 벌써 4선의 <laughs> 경지에 오르셨잖아요.
네.
19대 국회 때 이제 무소속으로 출마하셔가지고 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미지는 완전 강성 친박에 이미지는 어떻게 보면 완전 강성 그 보수 같은 그런 이미지가 좀 있는데, 이분이 이번에 정책위 의장을 맡으셨단 말이에요.
네. 음,
이번 회기 때.
네.
정책위 의장이라고 하는 거는 중재를 잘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분이 좀 인상 깊었던 거는 그 정책위 의장으로 또 계시면서 정부가 간호법 거부권을 막 쓸 때 이분이 중재안을 내셨던 경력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 이미지는 보수 강경 정치인인데 실제로 내면은 좀 더 중재안을 잘 쓰시는 온화한 성품을 가지신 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22대 국회 때 어떻게 또 활약을 할지, 그건 이제 본 원내 구성이 되고 나서 어느 위원회에 배정될지부터 해서 한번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